네, 안녕하세요. 행복한뜨개방입니다. 오늘은 볼레로를 탑다운 볼레로 마무리를 이제 단계별로 할 거예요. 밑단, 그다음에 앞판, 소매 이렇게 할 건데, 일단 밑단은 가터뜨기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뜨는 거에 겉뜨기로 지금 여기서부터니까 겉뜨기 6단 정도, 겉뜨기 6단 계속하면 라면 무늬, 줄무늬, 요렇게 줄무늬가 3줄 정도 나오겠죠. 그리고 코마금 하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는 간단하게 밑단은 자연스럽게 겉뜨기를 앞에서도 겉뜨기, 뒤에서도 겉뜨기 해서 가터뜨기, 줄로는 3개 뜨는 거로 겉뜨기 뜨는 거로는 6단을 뜨면 코마금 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편하게 뜨면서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제가 후딱 떠가지고 그림으로 결과로 보여드리니까 이건 쉬우니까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 앞단 라운드 저기 단하고 목둘레 이 부분은 코바늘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조금 더 소매를 좀 떠야 되니까 소매 뜨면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서 쭉 하고 겉뜨기 쭉 뜨면서 넘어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6단 떴어요. 그래서 겉면 됐고, 그래서 이제 코마금 하면 돼요. 겉뜨기 뜨면서 코마금 할 거예요. 근데 아까 설명을 여기를 얼마 떴는지 말씀 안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몸판은 여기서부터 총 여기 진짜 밑단 떠서 지금 21 정도 나왔는데 여기는 한 19.5 정도 돼요. 무늬뜨기는 이렇게 됐고, 전체 길이는 한 40 정도 나오겠네요. 지금 뒷판 여기 끝에서부터 어깨까지 하면 40cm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볼레로니까 길지 않게 이렇게 돼서 마무리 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코마금, 겉뜨기, 가터뜨기 6단, 겉뜨기 6단 뜨면 줄은 3줄, 가터 무늬는 3줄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는 밑단 코마금 하고 이렇게 해서 막아버리고 다시 넘기고, 그래서 일반 코마금으로 해서 쭉 끝까지 가면서 끝에 가서 이제 이 실을 그냥 연결해서 앞단 먼저 마무리를 할게요. 일단 요거도 코마금 하고 뜨고 엎고 뜨고 엎고, 예, 끝으로 갈게요.
네, 여기 이제 다 마감했고 마지막 코 하나를 코바늘 4호예요 저는. 예, 솜씨에 따라서 바늘은 정하시면 돼요. 맞춰서 실 편한 사이즈로. 여기서 코 낀 다음에 짧은뜨기를 할 거라 사슬 하나를 떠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가터뜨기 라인은 라인마다 한 코씩 잡아주세요. 그래서 한 코, 여기도 한 코, 여기 라인에 한 코씩 잡고, 그 다음에 평단 메리아스로 쭉 가는 부분에서는 두 단하고 한 단 건너시면 돼요. 여긴 하나 떴으니까 하나, 둘, 그 다음에 한 단은 건너고 여기 사이에 하나 있고 건너서 하나, 둘. 이게 단하고 요 사이즈에서 면적으로 늘어가는 거라 솜씨에 따라 좀 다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보시고 많이 이 코가 좀 줄어들었다 그러면 좀 더 놓고, 좀 퍼진다 그러면 더 줄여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두 개 하나 빼고 다시 하나, 둘, 또 여기 하나 빼고 하나, 둘. 단에서는 이렇게 하나씩 빼서 두 개씩 두 개씩 떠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코 있는 목 부분에서는 그냥 코를 다 살려서 한 코마다 하나씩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두 개씩 한 칸 띄고 하나, 두 단 뜨고 다시 한 칸 띄고 하나, 둘, 한 칸 띄고 하나, 그 다음 단 둘. 그래서 이 상태를 봐서 울거나 좀 저기 하면은 조절하시면 되니까, 요게 첫 번째 단에서는 약간 퍼진 느낌이 있어도 두 번째 단, 두 번째 짧은뜨기 하면서 약간 더 이렇게 판판하게 예쁘게 잡아지니까, 예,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 빼고 여기 건너서 다시 하나, 둘. 쭉 끝에 가서 코너 도는 거에서 해드릴게요. 넘어갈게요. 네, 이렇게 해서 쭉 떠서 왔어요. 여기가 코너 모서리 도는데 여기가 목 앞부분이죠. 이 부분에서는 코너 돌 때는 마지막 코에다가 세 코, 그러니까 하나 넣었으니까 두 개를 더 넣어주세요. 그래서 라운드를 돌아야 되니까 하나, 둘.
그 다음에 먼저 실 있는 이거는 시접에다 좀 숨겨주면서 뜨면 돼요. 그래서 갖고 뜨는데 여기서는 이제 코 모양이 보이죠. 우리가 코 잡은 부분이라. 그래서 코 부분에서 코를 다 살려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코를 살려주시면 돼요. 먼저 우리 코 만든 거 개수대로 이렇게 V자 모양의 끝을 라운드로 예쁘게 돌릴 수 있게끔 끝으로 해서 이렇게 잡아주면서 이 부분에서 저쪽 앞판까지는 다 코니까 요 모양만 잡아서 살짝살짝 떠주시면 이렇게 라운드 되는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좀 오므려 가면서 당기면서 뜨시면 깔끔하게 나오니까 지금 이렇게 떴죠? 시접이 끝으로 해서 좀 코 단도 잘 보고 맞춰서 안 예쁘게끔 깔끔하게 되게끔 해서 잡아주시면 이렇게 지저분한 부분은 먹혀갈 수 있고 안으로 숨겨지는 식으로 하면서 이렇게 라운드를 싹 잡아주시면 먼저 있던 코에 싹 해서 동그랗게 라운드를 돌려가면서 이렇게 의도적으로 살짝살짝 이렇게 라운드를 돌려가면서 당기면서 떠주면 훨씬 깔끔하게 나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쭉 한 바퀴 돌고 다음에 짧은뜨기를 한 단 더 뜰 거예요. 안쪽에도 한 단 더 뜨고 그 다음 단에 마무리하면 피코뜨기를 하면서 마무리할 거예요. 그래서 쭉 떠오시면 돼요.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원래 이쪽으로 봤을 땐 두 코고 이게 바늘 비우기인데 거꾸로 잡으니까 살짝 줄여주면서 목 라운드를 조금 오므려주는 결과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코를 거꾸로 모양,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땐 정상이잖아요. 반대로 뜨는 식으로 보면 거꾸로니까 이렇게 뜨기 편한 거를 잡아서 뚝 쪄주시면 되겠어요. 하고 짧은뜨기 한 단, 다시 두 단 뜨고 올게요. 네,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두 단 떴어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목까지 다 둘러서 이쪽 끝에 반대편 끝까지 해서 두 단, 두 단 떠서 겉에서 한번 안에서 한번 왔고, 이번에 이제 마지막으로 피코뜨기를 하면서 짧은뜨기하고 피코뜨기하고 마무리 간단하게 하면서 여기다가 여기 앞부분에 목 부분을 다른 단추니 뭐니 안 하고 그냥 끈으로 그래서 뜨면서 끈을 만들 거예요. 이제 거기 가서 하면 되니까 여기서 피코 알려드리고, 다 뜨고 나면 사슬 하나 뜨고, 사슬 하나 뜨고 돌린 다음에 짧은뜨기 3개 떠주세요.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3개, 하나, 둘, 셋. 피코, 요번에 피코는 사슬 2개 피코, 하나, 2개만 뜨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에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딱 뒤로 한 다음에 한꺼번에 빼는 거, 피코뜨기. 그 다음 다시 짧은뜨기 3개, 하나, 둘, 셋. 다시 사슬 하나, 둘, 그 다음에 이렇게 비스듬히 2개. 그래서 총 3가닥 되죠? 3가닥 되는 거를 한꺼번에 쪼르륵 피코뜨기 뜨시면 돼요. 그래서 끝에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다시요. 하나, 둘, 세 코 건너뜨고 사슬은 2코 조그맣게. 이걸 사슬을 더 많이 뜨면 더 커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뜨고 쭉 뜨고 목 있는 데 가서 끝날 때까지 쭉 이렇게 뜨시면 돼요. 둘, 셋. 사슬 2개, 대각선으로 2가닥 찔러서 한꺼번에 쪼르륵 한 번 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사슬뜨기 2개, 그 다음에 가로하고 밑으로 하는 거 이렇게 바늘 껴서 피코뜨기 뒤로 잡고 한꺼번에 쪼르륵. 네. 끝날 때 올게요. 근데 여기 모서리 왔어요. 그래서 여기 모서리 온 상태 여기까지 다 뜨고 이 부분에서 끈을 만들 거예요. 그러면 끈은 사슬뜨기를 계속 원하는 길이만큼 사슬을 쭉 뜨고 끝에 방울뜨기 하나 하고 빼뜨기로 쭉 올라오면 돼요. 그러니까 길이는 뭐 숫자 안 세고 길이로만 그냥 쭉 묶기 편한, 묶기 편이 안 보였구나. 묶기 편한 상태까지 그냥 사슬뜨기. 네, 길이 원하는 만큼 쭉 해서 사슬을 쭉 떠주세요. 리본을 묶든 어떻게 묶든 길이는 좀 넉넉하게 뜨고, 사슬 쓸 때는 이렇게 한쪽 면이 딱 일정하게 보이게 뜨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뜰 때 딱 뱅뱅 돌아가지 않게끔 사슬을 쭉 뜬 다음에 마무리 끝에를 그냥 이렇게 그냥 놓고 빼뜨기를 해도 되는데 조금 좀 모양을 조금 주면은 여기서 팝콘뜨기나 방울뜨기나 부채뜨기나 해서 조금 끝이 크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만 됐다 싶으면 좀 길이가 나온 것 같죠? 묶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에다가 그래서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3개 정도 해주고 다시 사슬 2개 뜨고 2개 뜨든 3개 뜨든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서 요 무늬 하나만 하고 가도 되고요. 요거를 꽃잎처럼 하나 더 해도 되고 2개로 그래서 사슬 3개 뜨고 한길긴뜨기 3개 뜨고 사슬 2개나 3개나 뭐 원하는데 왜 그래서 빼뜨기를 하기 때문에 그 면적 때문에 사슬을 하나 좀 줄여도 그래서 이렇게 두 잎을 해도 되고 3개 할게요. 여긴 좀 밀어서 클로버로 하나, 둘, 네 잎 클로버 말고 세 잎, 세 잎으로 이파리 3개 끝에다 요걸 해준 다음에 어차피 실을 끌고 가야 되니까 떠주면 돼요. 그래서 사슬 2개 하고 빼뜨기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꽃잎은 요렇게 눌러준 다음에 여기 체인 뜬 요쪽 쪼르륵에 빼뜨기를 요렇게 세로로 좀 세운 다음에 요 사슬뜨기 한 데다가 빼고 빼주면 돼요. 그래서 꽃이 이렇게 꽃잎이 보이게끔 그래서 넣고 2개 같이 빼주고 사슬에 넣고 2개 같이, 끈이 조금 튼튼해지죠? 이렇게 해서 끈을 앞에 여밈을 그냥 끈으로만 딱 그래서 쭉 빼뜨기 넣고 2개 된 걸 이렇게 잡고 쏙 넣고 2개를 한꺼번에 코. 그러면 여기 이 부분 요거보다는 조금 튼튼하면서 이렇게 꽃 모양도 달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여기다 붙인 다음에 또 쭉 피코무늬 하고 반대편 여기도 끈 하나 뜨고 또 쭉 피코무늬 해서 마무리하면 돼요. 조금 요거 다 하고 조금 더 해볼까요? 얘는 이렇게 빼뜨기로 넣고 같이 빼고 넣고 이렇게 기역자 여기를 이렇게 꺾어 잡으면 빼기가 편해요. 이렇게 놓고 빼려면 조금 두 번 번거로워지니까 이렇게 해서 깍 짚고 같이 넣고 같이 넣고 두 개를 한꺼번에 쭉 뜨고 여기 다시 보여줄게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쭉 끝냈어요. 끝에 하고 쭉 빼뜨기 해서 왔고 이제 여기 왔으니까 여기서 여기 요 거리가 있지. 그 다음 코에 그냥 짧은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짧은뜨기. 그 다음에 하나부터 쉬어서 하나, 둘, 세 개로 치면 여기는 이렇게 달려 있고 여기다가 피코 세 코하고 피코 세 코하고 피코 또 반복. 그래서 쭉 하고 반대편에도 끈 하나 만들고 끝까지 다 뜨면 앞에 라운드는 다 끝나요. 하나, 둘, 셋, 사슬 두 개, 피코, 그다음에 짧은뜨기 세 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피코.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할게요. 제가 완성은 사진으로 옆에 같이 올려드리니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소매 따로, 소매는 조금 여기다가 코 다시 바늘 껴서 잡고 여기도 라인 넣은 다음에 무늬 요거를 하나나 두 개 살짝 소매한 다음에 마무리 할 거예요. 다 같아 대바늘로 마무리하면 되니까 여기 앞에는 이런 식으로 끈 달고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여기까지 짧게 마무리할게요. 예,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